깨박이 빙밍이 좋게 보는 이유.
코창했을 때
아, 깜짝이야.
봉준 씨랑 빙, 빙밍은 아마 블레이저였나 그랬죠.
음.
그래가지고 봉준 씨 그 무적단이었나 그랬나?
음.
하여간 그때 코창 때였나 로나투 때 맞아 로나투 때 그랬어.
음.
근데 아니 뭐 갈 때마다 그 태양의 파편이라고 있어요. 그때 당시 그게 있는데 거기서 계속 있는 거야.
음.
엔피씨 마냥 거기 나 엔피씨인 줄 알았어. 거기
네.
아!
계속 사냥하고 뭐 원래 스페셜리스트면 그 무게감이 있어가지고 원래 하긴 하는데 사냥을 아무리 그래도 이십사 시간 중에 뭐 이십 시간 있고 막 계속 갈 때마다 사냥하길래 와 이거는 대단한 사람이다.
아, 한돌 뭐야? 아, 눈 마주쳤어.
엉덩이가 진짜 무겁구나.
음.
알피지는 그 솔직히 반복 노가다적인 요소가 많아가지고 계속 시간 가는 쪽이 좀.
음, 아, 진짜 오래 사냥하긴 했지. 그때 하루 종일 똑같은 화면만 봐서 무야지 도방 없었으면 나 진짜 노이로제 걸렸다. 내 유일한 도파민. 무야지 섰다. 무야지의 무창 라디오. 그거 없었으면 진짜 어, 나 어떻게 내렸, 어떻게 그거 했니? 야호! 태양의 파편 나이서. 응, 좋아.